같이 기도하고 읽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부족하고 연약한 저희들을 주의 사랑 가운데 항상 두시고 또 오늘 새벽도 힘주셔서 하나님의 은혜로 예배당에 모여 함께 새벽 예배의 단을 쌓고 하나님의 말씀 주님께서 친히 말씀하시고 행하신 내용을 또 조금 읽게 하시니 감사드립니다. 부족하고 무익한 종에게 주의 귀한 말씀을 조금 감히 해석할 힘을 주시고 또 함께 나눔으로써 하나님의 뜻을 더 잘 깨닫고 기억하며 하나님께 영광이 되고 또 모든 성도들에게 유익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의 영, 진리의 영께서 우리 가운데 계시오니 부족하고 무익한 종의 심령과 입술을 주장하시고 또 모든 듣는 이들의 귀와 마음을 주장하셔서 다 유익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아멘. 누가복음 14장 1절부터 14절 말씀. 식탁 교훈이라고 할지, 식탁 교훈. 1절 보십시다. 안식일에 예수께서 바리새인의 한 두령의 집에 떡 잡수시러 들어가시니 저희가 엿보고 있더라. 엿보고 있더라. 엿보다는 말은 자세히 주시하다 그런 뜻입니다. 원어의 뜻이 자세히 주시하더라 그런 말입니다. 예수께서는 높은 지위를 가진 한 바리새인의 식사 초대를 거절치 않으셨습니다. 그는 죄인들과 접촉하기를 꺼리지 않으셨습니다. 그것은 그들에게 말씀을 전하고 그 영혼을 구원하는 기회가 되기 때문일 것입니다. 건강한 자에게는 의사가 필요 없고 병자들에게 필요하듯이 의인들에게는 구주가 필요치 않고 죄인들에게 필요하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그때 바리새인들은, 친구들이겠지요. 바리새인들은 예수님을 자세히 주시하였습니다. 사람이 상대방을 이해하고 사랑한다면 그를 환영하고 영접할 것이지만, 사람이 그를 오해하고 시기하고 미워한다면 그를 거부하고 자세히 주시하고 경계할 것입니다. 바리새인들에게는 예수님을 이해하고 사랑하는 마음 대신에 오해하고 시기하고 미워하는 마음이 있었다고 보입니다. 2절 보십시다. 주의 앞에 고창병 든 한 사람이 있는데, 고창병, 영어로는 드랍시, 근데 수종, 부종 혹은 몸이 붓는 병입니다. 수종이라고도 하고 부종, 붓는다는 부종이라고도 하는 몸이 붓는 병이 고창병인데, 고창병 든 한 사람이 있는지라. 예수께서 대답하여 율법사들과 바리새인들에게 일러 가라사대 안식일에 병 고쳐주는 것이 합당하냐? 아니하냐. 저희가 잠잠하거늘 예수께서 그 사람을 데려다가 고쳐 보내시고. 자, 그때 집에 음식 대접받으러 들어가신 집에 주님 앞에 고창병 든 한 사람이 있었습니다. 어떤 사람이 예수께 안식일에 그 병자를 고쳐주실 것인지 질문했던 것 같습니다. 본문에 예수께서 대답하여, 그렇게 표현하신 것은 대답하여, 예수께서 대답하시며 율법사들과 바리새인들에게 안식일에 병 고쳐주는 것이 합당하냐고 물으셨습니다. 그들이 잠잠하자 예수께서는 그 사람을 데려다가 고쳐주시고 보내셨다. 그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얼마 전 예수께서는 18해 동안 귀신 들려 앓으며 몸이 꼬부라져 펴지 못하던 한 여자를 안식일에 고쳐주셨는데, 누가복음 13장 15절 16절에 기록됐는데, 이번에는 고창병 환자를 고쳐주셨습니다. 예수께서 고창병 환자를 고쳐주신 것은 그의 크신 긍휼 때문이며 또 그가 신성을 가진 구주이심을 증거한 것이었습니다.
안식일이라는 종교적 규례를 지키는 것도 중요하지만 하나님의 뜻을 이해하고 그의 뜻대로 사는 것이 훨씬 더 중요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인애를 원하시고 제사를 원치 아니하시며 번제보다 하나님 아는 것을 원하신다. 호세아 6장 6절 말씀이죠. 그러니까 종교적 형식보다도 하나님의 뜻을 깨달아서 더 하나님을 배우는 지식이 더 귀하고 그 하나님의 뜻대로 선한 마음 품고 인애를, 자비를 베푸는 것이 더 귀하다. 바리새인들은 종교 의식만 중시하는 무지한 외식자들이었습니다. 그러나 종교적 의식이나 형식보다 경건한 마음, 참 마음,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 또 바르고 선하게 사는 삶, 그것이 훨씬 더 중요합니다. 종교의식을 행하더라도 그런 마음이 없는 사람이 있고, 혹 종교의식이 조금 부족해도 종교의식도 행해야 되지만은 그 마음이 하나님을 바로 알고 하나님의 뜻대로 살고자 하는 그런 자들이 있을 수 있겠죠. 5절 6절 보시다. 또 저희에게 이르시되 너희 중에 누가 그 아들이나 소나 우물에 빠졌으면 안식일에라도 곧 끌어내지 않겠느냐 하시니 저희가 이에 대하여 대답지 못하니라. 예수께서는 이 질문으로 자신의 행위의 정당함을 표현했습니다. 너희 중에 누가 그 아들이나 소나 우물에 빠졌으면 안식일에도 곧 끌어내지 않겠느냐. 안식일이라고 그 안 끌어내고 그냥 죽게, 아들이 죽고 소나 이런 짐승이 죽게 하겠느냐. 그는 지난번 사건에서도 외식하는 자들아 너희가 각각 안식일에 자기의 소나 나귀나 마구에서 풀어내어 이끌고 가서 물을 먹이지 아니하느냐. 그러면 18해 동안 사탄에게 매임바된 이 아브라함의 딸을 안식일에 이 매임에서 푸는 것이 합당치 아니하냐라고 말씀하셨었습니다. 안식일에 병을 고치는 것은 이렇게 상식적으로도 그 정당성이 이해되는 일이었지만 바리새인들은 안식일을 거룩히 지킨다는 생각 때문에 보다 더 중요한 일을 놓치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 불쌍한 병자, 안식일이라도 그 고통에서 안식하지 못하는 그 병자를 고쳐주시는 것이 선함입니다. 우리도 신앙생활에 더 중요한 내용, 즉 경건과 도덕성이라는 우리의 심령으로 참으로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의 뜻대로 의롭고 선하게 살고자 하는 그 마음, 그것을 더 중시해야 되는데 그렇지 않고 단지 종교적 형식만 붙드는 자가 되어서는 안 되겠습니다. 7절 보십시다. 청함을 받은 사람들의 상좌 택함을 보시고, 아마 좀 그 바리새인의 그 높은 지위에 있는 사람은 유여한 사람이겠지. 그러니까 많은 사람들을 청한 것 같아요. 청함을 받은 사람들의 상좌 택함을 보시고 저희에게 비유로 말씀하여 가라사대, 네가 누구에게나 혼인잔치에 청함을 받았을 때에 상좌에 앉지 말라. 그렇지 않으면 너보다 더 높은 사람이 청함을 받은 경우에 너와 저를 청한 자가 와서 너더러 이 사람에게 자리를 내어주라 하리니 그때에 네가 부끄러워 말석으로 가게 되리라. 청함을 받았을 때 차라리 가서 말석에 앉으라. 그러면 너를 청한 자가 와서 너더러 벗이어 올라 앉으라 하리니 그때에야 함께 앉은 모든 사람 앞에 영광이 있으리라. 무릇 자기를 높이는 자는 낮아지고 자기를 낮추는 자는 높아지리라. 상석에 앉으려 하는 마음은 일종의 교만과 명예심입니다. 그러므로 주께서는 혼인잔치에 청함을 받았을 때에 상석에 앉으려 하지 말고 말석에 앉으라, 그렇게 교훈하셨습니다. 그것은 우리가 사람들 가운데서 겸손하게 처신하라는 교훈이었습니다. 예수께서는 또 무릇 자기를 높이는 자는 낮아지고 자기를 낮추는 자는 높아지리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겸손은 하나님께서 성경에서 명하신 성도의 매우 중요한 덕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 모두에게 겸손하라, 겸손히 처신하라고 그렇게 가르쳐 주십니다. 또 그것은 세상에서 부끄러움을 당하지 않고 존귀케 되는 길입니다. 잠언 18장 12절도 사람의 마음의 교만은 멸망의 선봉이요. 교만하면 사람이 넘어진다. 또 패가망신하는 멸망케 될 것이다. 겸손은 존귀의 앞잡이니라.
고 말했습니다. 사도 베드로도 하나님의 능하신 손 아래서 겸손하라. 때가 되면 너희를 높이시리라. 항상 겸손히 처신하면 하나님께서 들어 쓰실 때가 있다. 쓰실 때 그를 쓰십니다. 때가 되면 너희를 높이시리라. 교만은 다툼의 원인이기도 하고 하나님과 사람 앞에서 사람을 낮아지게 만들지만은 사람이 겸손하면 다른 사람과도 화평케 되고, 겸손한 사람하고 별로 싸울 것이 없죠. 서로 높아지려고 하니까 다툼이 생기지. 하나님과 사람 앞에서 높임과 사랑을 받을 것입니다. 겸손한 자들은 사람들이 다 그를 귀한 인격이라고 높이게 되고 하나님께서도 그를 들어 쓰실 것이다. 12절 봅시다. 또 자기를 청한 자에게 이르시되 네가 점심이나 저녁이나 베풀거든 벗이나 형제나 친척이나 부한 이웃을 청하지 말라. 두렵건대 그 사람들이 너를 도로 청하여 네게 갚음이 될까 하라. 주께서는 사람이 선을 베푼 후 베푼 그에게 다시 갚음을 받으면 먼저 베푼 선이 더 이상 칭찬과 상을 받지 못함을 말씀하셨습니다. 13절 잔치를 배설하거든, 잔치를 베풀거든 차라리 가난한 자들과 병신들, 불구자들, 오늘말로 불구자들과 저는 자들, 발을 저는 자들이죠. 발을 저는 자들과 소경들을 청하라. 그리하면 저희가 갚을 것이 없는 고로 네게 복이 되리니 이는 의인들의 부활 시에 네가 갚음을 받겠음이니라 하시더라. 우리는 세상에서 선한 일을 하는 생활을 힘써야 합니다. 그러면 장차 의인들의 부활의 날이 있는데 그날에 하나님께로부터 칭찬과 보상이 있을 것이다. 이것이 보물을 하늘에 쌓는 일이죠. 내 보물을 하늘에 쌓아라. 주께서는 그렇게 말씀하시는데, 보물을 하늘에 쌓는 것은 땅 위에서 선한 일을 힘쓰는, 구제를 힘쓰는 그런 삶을 가르쳤습니다. 가난한 자를 불쌍히 여기고 구제하는 것은 하나님께 구워드리는 것이다. 잠언 19장 17절에는 그렇게 재미있게 표현했죠. 하나님께 구워드리는 일이고 그 선행을 갚아주실 것이다.
반드시 하나님께서는 땅 위에서도 또 마지막 날에도 우리에게 선한 행위에 대해서 보상하시고 갚아주십니다. 사람이 이 세상을 넘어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영광의 천국을 바라볼 때에 선한 일을 힘쓸 수 있습니다. 내세에 하나님의 공의로운 심판을 믿고 하나님의 보응과 보상을 바라보는 사람은 이 세상에서 바르고 정직하고 선하게 살 수 있고, 또 다른 사람이 알아주지 않고 심지어 그에게서 오해와 비난을 받을지라도 낙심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본문의 교훈을 다시 정리해 보면, 첫째로 주 예수께서는 안식일에 고창병 환자를 고쳐주셨다. 고창병, 몸이 붓는 병, 수종, 부종, 이 고창병 환자를 고쳐주셨다. 주 예수께서는 그 일을 통해 자신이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이심을 한 번 더 증거하셨습니다. 고창병, 하나님께서만 고쳐주실 수 있는 병의 치료, 오늘날도 마찬가지고 참 병 환자들이 건강함을 얻는 게 쉬운 일이 아닌데, 하나님께서 은혜 주시면 우리의 몸에 건강이, 상당한 건강이 있고, 그래서 우리가 이 세상 사는 동안 그래도 비교적 건강하다. 다 연약한 육신을 갖고는 있지만은 비교적 건강하게 살 수 있는 것, 하나님의 전적인 은혜라는 것을 더욱 깨닫고 또 믿는데, 주님께서는 병자들을 고쳐주셨다. 또 뿐만 아니라 그가 그 병자를 안식일에 고쳐주셨다. 그것은 우리가 안식일에 선한 일 할 수 있다는 것을 증거해 주신 것입니다. 성도들이 안식일에 병자 방문이나 또 어려운 사람을 돌아보는 일, 선한 일을 한다면 괜찮을 것입니다. 좋은 일입니다. 안식일에는 주일날에도 우리가 좋은 일, 선한 일은 그런 병환자들을 방문하거나 돌아보는 일, 그런 일은 선한 일이다. 합당한 할 만한 일이다. 둘째로 우리는 잔치에 초청되었을 때에 말석에 앉는 것이 좋다. 주님께서 그런 교훈하십니다. 말석에 앉으라.
그것은 우리가 우리 자신을 낮추는 자가 되어야 된다. 겸손히 처신하는 자가 되어야 된다는 교훈이죠. 교만은 가장 큰 악입니다. 악 중에 큰 악은 교만이다. 그건 마귀가 정죄를 받는 죄악이 바로 교만이다. 마귀는 교만해서 마귀가 되었다고 보인다. 교만은 마귀적인 죄악이다. 영적인 교만을 포함해서 내가 높은 마음은 내 속에 있어서는 안 되는 그런 아주 악한 마음이다. 성도의 덕은 모름지기 겸손이다. 겸손. 하나님의 아들 예수께서는 사람이 되심으로써 친히 겸손의 본을 보이셨고, 빌립보서 2장 6절부터 8절 말씀, 또 제자들에게 겸손을 가르쳤습니다. 많은 구절에 오늘 본문도 자신을 높이는 자는 낮아지고 낮추는 자는 높아지리라. 스스로 나는 참 부족한 자다, 부족한 종이다. 그렇게 깨닫고 자신을 겸손히 낮출 때에 하나님께서 그를 들어쓰실 수 있다. 우리는 자신을 낮추고 남을 존중하는 그런 겸손한 인격자들이 되어야 하겠다. 셋째로, 우리는 잔치할 때에 가난한 자들과 장애인들을 청하는 것이 좋다. 그런 교훈을 주께서 하셨습니다. 무엇을 받을 것을 바라면서 남에게 선을 베풀지 말 것이라. 내가 이것 이만큼 베풀었으니까 나중에 또 잘해주겠지. 그런 생각하지 말고 오히려 어려운 사람들, 어렵고 갚을 길이 없는 그런 사람들을 우리가 돌아보는 그것이 선한 일이다. 참으로 선한 일이다. 무엇을 바라면서 선을 베풀지 말아야 한다. 주께서는 너희는 아무것도 바라지 말고 빌려주라, <clears throat> 구제하라. 누가복음 6장 35절에는 그런 말씀도 하셨죠. 아무것도 바라지 말고 주라고, 아무것도 바라지 말고 나누는, 빌려주고 구제하고 하는 그런 자가 되라고. 참된 구제와 선행은 아무것도 바라지 않고 하는 것입니다. 무엇을 <clears throat> 바라며 하는 구제와 선행이라면 자기를 높이는 욕심이죠. 또 선한 일을 행하고 내가 무슨 선한 일을 행했다 그러면은 그건 일종의 명예심이고 그것도 좋지 않고, 오른손이 하는 일을 왼손이 모르게 하는 것이 좋고, 그리고 아무것도 바라지 않고 하는 것이 순수한 선행이 될 것이다.
주님께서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이신 것을 우리는 오늘 고창병 치료를 통해서도 다시 한번 깨닫고, 또 이 사건을 통해서 주께서는 그 식사 자리에 초청받는 일을 통해서 겸손히 자신을 처신하고 또 어려운 사람들에게 선을 베풀어야 될 것을 말씀하셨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주께서 오늘도 이 고창병 환자를 고쳐주심을 통해서 주님의 신성의 영광을 보이심으로 우리로 믿음 없는 우리에게 믿음을 더욱 주시려 하심을 알고 감사하며 굳건한 믿음 주셔서 주님 사랑하고 따라가는 저희들이 되게 하여 주시고, 또 주님께서는 <clears throat> 겸손히 처신하는 일에 대해서 또 아무런 대가를 바라지 않고 선을 베푸는 일에 대해서 교훈하여 주셨사오니 우리의 마음에 주님 새겨서 이 세상 사는 동안 우리보다 어려운 사람들 혹 우리 주위에 있으면 우리가 함께 나누며 또 저들을 위해서 선한 일에 힘쓰는 저희들의 생이 되도록 하나님께서 늘 저희들 심령을 주장하시고 주의 참된 제자의 삶을 살게, 주님의 교훈을 실천하는 삶을 살게 하여 주시기를 소원하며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아멘.